안녕하세요. 와류기 공부 팔십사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수많은 연료절감기 업체가 있었고 또 와류기 업체들도 있었습니다. 그 판매자들이 주로 연비 향상됐다, 연료 절감된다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는 내용, 그 내용을 보면 수준이 엄청 낮습니다. 수십 년간 승용차, 화물차, 버스 운전기사를 대상으로 교육을 시켰습니다. 아주 세밀하게 깊이 있는 교육 다 시켜봤습니다. 그리고 국내뿐만이 아니고 해외 운전자들도 교육을 시켜봤습니다. 일반 운전자들이 그렇게 깊이 있는 운전 배울 필요가 있을까요? 적당히 하셔도 수준이 상당히 높습니다. 해서 연비 운전을 하면 발컨이라고 하죠. 그 발컨 기술로 국내에서 승용차, 화물차, 버스 연비왕을 탄생시켜 봤습니다. 일조를 해봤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떻게 운전했을 때 최고 연비를 낸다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분들은 직업적인 부분도 있고 국내에서 일 등을 하기 위해서 하신 분들입니다. 그럼 일반 운전자가 국내에서 일 등 이것보다 보편화시킬 수 있는 기술, 쉽게 연비를 올릴 수 있는 발컨 기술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연비운전 잘한다 잘한다 연비운전이다 발컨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문제는요, 머릿속에 연비운전에 대한 지식이 없다예요. 지식이 없으면 행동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현재 역류억제 기술을 이전 중에 있고 역류억제 기술을 이전함과 동시에 연비운전 기술도 이전하고 있습니다. 자, 연비요, 인적 요소 기술입니다. 그 폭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연비운전 기술을 배우시면 연비는 당연히 올라가겠죠. 일반 운전자들이 한 달에 오십만 원 쓴다, 백만 원 쓴다, 이백만 원 쓴다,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칠백만 원, 천만 원 이랬습니다. 차종에 따라서 연료비가 다르겠죠. 그러면 일반 운전자들은 대체적으로 연비 운전을 한다 하더라도 잘 못하고 있습니다. 개념도 모르고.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또 머리로 이해했다 하더라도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예요. 피곤하죠. 집중하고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운전하면 힘들죠. 그래서 쉽게 발컨을 할 수 있게끔 하고 연비 향상을 가져올 수 있는 기술이 무엇이냐, 아주 단출하게 기술을 접목시키면 연비는 올라갑니다. 해서 월 십만 원을 낭비하게 되면 일반 사람들이 운전면허증을 취득하고 삼십 년간 운행했을 때 삼천육백만 원 손실이 발생합니다. 월 오십만 원을 낭비한다 하면 삼십 년간 일억 팔천만 원을 낭비하게 됩니다. 자, 작은 돈 아니죠. 운전면허 취득과 동시에 아낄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차 공학 몰라도 좋습니다. 운전면허증만 있으면 지금 사용하는 연료비에서 쉽게 연료비를 절약할 수 있도록 연비 향상 기술 그대로 전수할 것입니다. 쉽게 올리는 게 좋죠. 그래서 역류억제 기술 보급과 함께 연비운전 기술도 함께 공급을 할 것입니다. 전수 중에 있습니다. 발컨은 낭비를 막는 기술이에요. 다들 이론도 없고 그 이론이 있다 하더라도 귀찮죠. 그런데 세발 자전거를 배우고 네발 자전거를 배우고 나서 선수가 되듯이 이 네발 자전거 단계 행동을 교정시키는 이 부분의 기술도 전파할 것입니다. 와류기 판매자가 홍보하는 수준 낮은 연비 잊어버리세요. 그것은 연비도 아닙니다. 아무나 질퍽거려도 나올 수 있는 연비예요. 해서 수준 높은 연비를 만드시려 하면 발컨 기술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많은 지식과 정보를 제공한다 하더라도 아, 그렇구나 저렇구나입니다. 그런데 이해 안 가시는 분도 있겠죠. 그것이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한번 본다 그러면 알겠죠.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그죠? 그런데 사이클 선수가 잘 탄다 한다고 해서 본다고 알겠냐 이거죠. 모르겠죠. 그러면 이치를 가르쳐주면 깨침이 있겠죠. 그럼 깨치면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되죠.
그러면 그 다음 단계가 뭡니까? 그 다음에는 자기가 해봐야 됩니다. 자, 머리로 이해하더라도 행동을 하지 않으면 필요가 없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보고 깨치고가 아니고 바로 적용했을 때 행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기술도 전수한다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연비는 올라간다예요. 와류기 업체에서 홍보하는 수준 낮은 연비보다 더 높은 연비가 바로 나올 수 있다. 그게 발컨 기술이에요. 발컨 기술 전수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제조 분야의 기술 역류억제. 역류억제를 했을 때 엔진 상태 변화 당연히 발생하겠죠. 아주 예민해집니다. 출력, 토크, 연비 다 개선됩니다. 소음, 진동, 매연 다 개선됩니다. 이 기술에다가 발컨 기술도 플러스 시킵니다. 그러면 어떤 결과가 이어질까요? 관리 기술도 함께 포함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정비 분야 기술 말고 제조 분야 기술, 사용 분야 기술, 관리 분야 기술을 한꺼번에 접목시킬 수 있다. 이 기술 한꺼번에 전수하고 있습니다. 엉터리 연료 절감기에 농락당하지 마시고 기다리세요. 올바른 기술, 올바르게 접근하시면 손해볼 일은 없습니다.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